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두이노를 사용하여 수위감지 센서를 쉽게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특히 초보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으니 차근차근 따라오시면서 함께 배워보세요. 오늘은 수위감지 센서를 아두이노에 연결하여 데이터를 측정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1. 수위감지 센서란? 수위감지 센서는 물의 높이를 측정하는 장치로 물탱크 관리와 관개 시스템 등이 유용합니다. 2. 동작 원리. 수위감지 센서는 물과 접촉 시 저항값이 변하며 이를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해 아두이노가 읽을 수 있습니다. 3. 구입하기. 수위감지 센서는 전자부품점 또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약 1,500에서 3,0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4. 하드웨어 연결하기. 센서의 S핀을 아두이노의 A1핀에 VCC와 GND핀을 각각 아두이노의 5V 및 GND핀에 연결합니다. 5. 소프트웨어 코딩하기. 아두이노 IDE에서 센서 데이터를 읽고 물 높이를 계산하여 LCD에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합니다. 6. 동작 확인. 코드를 업로드한 후 LCD 화면에 물 높이와 경고 메시지가 제대로 표시되는지 확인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1. 수위감지 센서 T1529P란? 수위감지 센서 T1529P는 다양한 상황에서 물의 존재와 수위를 감지하기 위한 고감도 센서입니다. 이 센서는 물방울, 물 높이, 혹은 물 누수를 감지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주요 응용 사례로는 비 감지, 액체 누수 경고, 그리고 물탱크, 과충전 방지 등이 있습니다. 센서는 다음 세 가지 주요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 전자 브릭 커넥터, 아두이노와의 호환성을 높이기 위한 연결 부품입니다. 2. 1메가옴 저항기, 신호 처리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사용됩니다. 3. 노출된 전도선, 물이 닿으면 저항 변화로 신호를 생성합니다. 이 센서는 물이 접촉하면 신호를 생성하는데 노출된 전도선이 물방울과 접촉하면 센서 출력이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됩니다. 출력 신호는 0에서 4.2V 사이의 아날로그 값으로 이를 통해 물방울 크기와 수위를 정밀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아두이노와 완벽히 호환되며 우노, 메가2560 등 다양한 보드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2. 수위감지 센서 T1529P의 동작 원리. 수위감지 센서 T1529P는 노출된 전도선을 통해 물방울 또는 액체와의 접촉을 감지합니다. 이 전도선들은 교차 패턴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일부는 접지에 연결되고 나머지는 신호로 연결됩니다. 센서 내부에 배치된 1메가옴 저항기는 신호핀이 높은 상태를 유지하게끔 합니다. 물방울이 접촉하면 신호핀이 접지와 연결되며 저항값 변화로 인해 전압 신호가 발생합니다. 작동 원리 요약. 1. 물이 전도선을 적시면 신호핀과 접지 간의 회로가 닫힙니다. 2. 회로가 닫히면 전압 신호가 변경되며 이는 물의 유무를 나타냅니다. 3. 아두이노는 아날로그 핀에서 이 신호를 읽고 이를 수치화하여 물방울의 크기 또는 수위를 계산합니다. 특히 수위감지 센서 T1529P는 낮은 전력 소비와 높은 감도를 특징으로 하며 온도 범위 10에서 30도씨에서 안정적으로 동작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수위 감지, 경고 시스템, 물의 양 모니터링 등 다양한 프로젝트에 적합합니다. 3. 수위감지 센서 구입하기. 수위감지 센서 T1529P는 저렴한 가격과 쉬운 사용법 덕분에 초보자들에게 적합한 모듈입니다. 국내 쇼핑몰에서는 1,500원에서 3,000원 사이로 구입 가능하며 빠른 배송이 장점입니다. 해외 구매를 원한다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으나 배송 기간은 2에서 3주로 다소 길 수 있습니다. 구입 시에는 판매처의 신뢰성과 리뷰를 확인하여 정품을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초보자라면 아두이노와 호환성을 강조한 제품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사용설명서나 연결 가이드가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면 초기 설정이 더 수월합니다. 4. 수위감지 센서 T1529P 하드웨어 연결하기. 수위감지 센서 T1529P를 아두이노와 LCD 실드에 연결하는 과정은 간단합니다. 다음은 단계별 연결 방법입니다. 1. 아날로그 출력 연결. LCD 실드의 A1 아날로그 핀을 T1529P 센서의 S핀에 연결합니다. 이를 통해 센서에서 발생한 아날로그 신호를 LCD 실드를 통해 아두이노가 읽을 수 있습니다. 2. LCD 실드 장착. LCD 실드를 아두이노의 상단에 장착합니다. 실드가 아두이노와의 핀 배열에 맞게 정확히 연결되었는지 확인합니다. 3. 전원 연결. T1529P 센서의 플러스 핀을 LCD 실드의 5V 핀에 연결하여 센서에 필요한 전원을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4. GND 연결. T1529P 센서의 핀을 LCD 실드의 GND 핀에 연결합니다. 이는 회로의 기준 전압을 맞춰 신호를 정확히 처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5. 아두이노와 센서의 통신 확인. 모든 연결이 완료되면 센서를 물에 담그거나 빼보며 아날로그 데이터가 LCD에 올바르게 표시되는지 확인합니다. 이와 같이 연결하면 T1529P 센서가 수위 데이터를 감지하고 LCD 실드를 통해 시각적으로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 연결이 간단하고 직관적이므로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5. 수위감지 센서 소프트웨어 코딩하기. 센서를 제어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준비 과정은 다음과 같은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1. 아두이노 연결. 아두이노와 PC를 연결하려면 USB 케이블을 사용하여 아두이노 보드를 PC에 연결합니다. 연결 후 컴퓨터에서 아두이노 IDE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IDE 상단 메뉴에서 Tool을 클릭하고 보드가 아두이노 우노로 설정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또한 포트가 올바르게 선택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코드를 작성한 후 스케치, 확인 컴파일 옵션을 사용하여 코드에 오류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컴파일 과정에서 오류가 없으면 스케치, 업로드를 선택해 코드를 아두이노 보드에 업로드합니다. 업로드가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아두이노와 연결된 센서 및 LCD가 작동할 준비가 됩니다. 센서 데이터가 LCD에 표시되는지, 출력 메시지가 예상대로 나타나는지 확인하여 설정이 완료되었는지 점검합니다. 2. 코드 설명. A. 초기 설정 및 LCD 초기화. LCD 화면을 초기화하며 센서 준비 상태를 사용자에게 알립니다. LCD는 LCD begin을 통해 16x의 크기로 초기화되고 Water level sensor라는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센서가 연결된 A1 핀을 입력 모드로 설정하여 아날로그 데이터를 읽을 준비를 합니다. 초기 메시지는 약 1초간 표시되며 이후 LCD가 깨끗이 초기화됩니다. B. 센서 데이터 측정 및 변환. 센서에서 출력된 아날로그 데이터를 측정하기 위해 analog read를 사용합니다. 데이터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센서 값을 10회 반복 측정하고 평균 값을 계산합니다. 이렇게 얻어진 평균 값은 map 함수를 통해 센서의 아날로그 출력 범위를 실제 물 높이 범위로 변환합니다. 예를 들어 센서의 길이가 40mm인 경우 이를 기준으로 물 높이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C. LCD 화면의 수분 상태 표시. 변환된 물 높이 값에 따라 적절한 상태 메시지가 LCD 화면에 출력됩니다. 물 부족 시 LCD는 Give me water 라는 경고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물 충분 시 LCD는 Water enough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적절한 물 높이 시 LCD는 CC, 높이, ML 형식으로 현재 물 높이를 표시합니다. LCD 출력은 0.5초마다 갱신되어 실시간으로 수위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를 통해 물 공급의 필요 여부를 사용자에게 시각적으로 안내합니다.
6. 수위감지 센서 동작 확인. 소프트웨어 코딩이 완료되었으면 아두이노의 코드를 실행하여 수위감지 센서 T1529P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코드를 업로드한 후 T1529P 센서를 물이 담긴 용기에 담그고 LCD 화면과 serial 모니터에서 센서 값을 확인합니다. 정확한 값을 얻기 위해 센서를 완전히 물에 담그고 값이 안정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물의 양에 따라 LCD 화면에 적절한 메시지가 출력되어야 합니다. 물이 부족할 경우 Give me water 메시지가, 물이 충분할 경우 Water enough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센서가 범위 내 값을 측정하면 물 높이를 cc, 높이, ml 형식으로 표시합니다. Serial 모니터에서도 센서의 아날로그 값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값이 예상 범위를 벗어난다면 센서 연결 상태나 코드의 map 함수 범위를 조정하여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T1529P 센서를 사용하여 물 높이를 실시간으로 측정함으로써 아두이노의 아날로그 데이터 처리 및 센서 동작 원리를 익힐 수 있습니다. 이 센서는 간단한 수위 모니터링 솔루션을 제공하며 물탱크 관리, 정원 급수, 농업관개 시스템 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자동 급수 시스템, 경고 시스템 등을 추가하여 프로젝트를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마무리로 T1529P는 가격 대비 효율적인 수위 감지 및 제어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간단한 설정으로 실시간 수위 모니터링이 가능하여 다양한 DIY 프로젝트와 상용 제품에도 쉽게 적용할 수 있는 component입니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심화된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